흔히 사용하는 각을 이용해서 표현하면 굉장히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어요. 백팔십 도는 파이, 그러면 얘를 이 등분한 이분의 파이는 구십 도가 될 거고요. 얘를 삼 등분한 육분의 파이가 바로 삼십 도가 될 거예요. 그럼 삼십 도를 두 배를 해주면 삼분의 파이 육십 도가 되겠죠. 그 다음 구십 도를 절반으로 또 나누어 본다면 사분의 파이가 바로 사십오 도가 되겠죠. 요렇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각도를 이용해주면 더욱 편리하게 나타낼 수 있어요. 첫 번째 빈칸 여기부터 채워보시면요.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는 결국에 마이너스 구십 도, 마이너스 사십오 도 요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아니면 요렇게 가도 좋아요. 마이너스 백팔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 이렇게 가도 좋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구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, 마이너스 사십오 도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요렇게 계산하거나 여기 위, 위에 요 방법을 한다면 마이너스 백팔십 도는 마이너스 파이, 플러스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요렇게 계산해줘도 괜찮겠어요. 어쨌든 답은 통일되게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빈칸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라고 해주면 되겠고요. 두 번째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라고 나와 있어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에서 요 삼분의 파이를 봐주시면 좋겠거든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분의 파이. 따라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분의 파이가 몇 도? 육십 도. 따라서 마이너스 백이십 도라고 해주면 좀 더 간단하고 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. 자, 요 삼십 도는 바로 아셔야죠, 여러분. 삼십 도는 바로 육분의 파이라고 해주셔야겠어요. 다음 마지막 사 번 이분의 삼 파이. 아, 얘는 이분의 삼 파이는 이분의 파이가 몇 개? 세 개. 이분의 파이는 구십 도. 구십 도 곱하기 삼이니까 이백칠십 도라는 거 알 수 있겠죠? 마지막은 이백칠십 도였습니다.